안녕하세요, 허니밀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사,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이벤트, 이벤트 투표, 시, 아니, 당첨자 발표 시간을 가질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세 분밖에 신청을 안 하셔가지고 세 분만 <coughs> 하도록 하겠고요. 제가 구독자 열여섯 명 넘을 때까지 한다고 했는데, 그러니까 갑자기 구독자 열여섯 명 넘고 막 그러더, 열여섯 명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엄청 기뻐서 오늘 하게 됐고요. 됐고요. 우선 자, 막, 막막 섞어줄게요. 정말 누가 될지 궁금하네요. 자, 헉! 특별한 앵, 앵두님이 <clears throat> 당첨되셨네요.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제가 이벤트 때 물품 중에 개구리알을 하나 더 넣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여기는 <clears throat> 쪼싸님이랑 흐흐님이 또 계셨어요. 히읗히읗님이신가. 아쉽네요. 두 분 다, 두 분 다 그래도 해주셔서 정말 감, 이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당첨 안 되셨다고 <clears throat> 구독 취소 또는 좋아요 취소 등등 그런 거, 아니, 싫어, 싫어요 다는 등, 다는 행동 등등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당첨 안 되셨더라도 제, 어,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허니밀크였고요. 특별한 엔둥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축하드려요. 그리고 지금까지 허니밀크였습니다. 안녕.